아멘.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그 십자가가 너무 예수님에게도 버거운 거예요. 그 십자가의 고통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12 제자 중에 3명의 제자를 데리고 올라갑니다. 누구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 3명의 제자를 데리고 올라가요. 3명입니다. 그러니까 12명 중에 3명 데리고 가신 거예요. 그때 예수님도 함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했는데 그 3명의 제자들이 육신이 따라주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품을 한 것이 아니라 졸아버린 거예요. 졸고 그 말을 따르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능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왜 부탁을 했겠어요? 부탁한 이유가 있어요. 함께 그 마음을 모아달라 라고 하면서 기도를 부탁하고 요청한 거죠. 그런데 그 3명의 제자가 핵심 멤버인데 그 예수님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따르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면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판단이 너무 잘 돌아가니까, 머리가 너무 잘 돌아가니까 판단을 빨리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은혜가 없으니까 육신이 피곤하죠. 감사가 없으니까 육신이 피곤하죠. 오늘 우리가 육신이 피곤해도 은혜를 안다면 감사가 있는 거예요. 오늘 모세가 세 명의 그 모세가 아론과 훌과 그 두 명을 데리고 모세까지 세 명이죠. 바로 르비딤에서 산 꼭대기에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이 광야에 살았는데 광야 생활이 얼마나 힘듭니까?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 광야 생활하는 도중에 형제였던 아말렉이 쳐들어온 거예요. 남도 아니고 저 북도 아니고 잘 아는 형제가 그런 거예요. 형제가. 잘 아는 형제가 그 힘든 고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상처를 줄 때, 서운하게 할 때 멀리 있는 사람이 그러지 않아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 그래요. 잘 아는 사람이 그래요. 다 안다고 그래요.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이 소중하지만 나 힘들면 그냥 가까이 있는 사람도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오늘 그 형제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산 꼭대기에 서서 기도하면 여호수아가 나가서 싸우면 승리할 것이다. 하지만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패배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을 데리고 간 거예요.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여호수아가 나가서 싸우면 이깁니다. 하지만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지는 거예요. 그 동역의 힘, 그때 그 마음을 같이 이해해주고 그 마음을 같이 하고 힘을 모아줬던 그 사람, 그 아론과 훌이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않게끔 모세가 피곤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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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돼 있어요. 그때 아론과 훌이 받쳐준 거예요. 이게 동역자의 힘이고 동역자의 승리입니다. 오늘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또 동역자가 있어야 돼요. 동역자가 없는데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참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미 만들어진 교회를 좋아하죠. 하지만 교회는 다 불완전한 곳이에요. 상처 많은 사람, 성격이 다른 사람, 기질이 다른 사람이 다 와서 교회를 세워가기 때문에 교회는 불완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 불완전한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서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교회잖아요. 우리가 세워져 가는 거예요. 성도 한 분 한 분이 교회에 대해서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져 가는 교회, 성도들이 힘을 모아주는 교회, 성도들이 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교회, 하나님 앞에 은혜를 안다면 내가 조금 희생하더라도 주님 앞에 서는 교회, 조금 힘들다고 내 힘든 것을 다 표출하면서 그렇게 광야 생활 가운데 아말렉처럼 사는 성도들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 주님의 은혜를 안다면 주님을 좀 닮아가려고 주님 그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좀 우리가 보듬어주고 이해하고 사랑하면서 그렇게 나가는 교회, 내가 조금 포기할 줄 아는 교회, 그래서 교회가 건강해지는 교회, 누군가의 희생 때문에 누군가의 헌신 때문에 교회가 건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로 세워져 가는 교회, 순천우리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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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오신 장로님도 전북 어디신가 고향이에요. 우리 전라도가 고향입니다. 그러신가요, 장로님? 그런데 장로님 서울에 있는 청운교회를 섬기시는데 제가 처음 뵀을 때부터 장로님인데 너무 성실하셔요. 우리 교회에 계시는 은퇴 장로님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참 배울 점이 많고 이 먼데 일부 예배를 드리고 자기 교회 일부 예배 찬양대 헌신하시고 기차를 타고 오신 거예요.
그 일정을 잡으려고 또 이 약속을 지키셨고요. 그런데 장로님이 참 교회를 세우는 일 가운데 헌신적이고 그냥 한번 은혜를 주면 남몰라 하지 않고 늘 지켜보면서 관심을 가져주고 그리고 챙겨주시고 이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이 한번 은혜 베풀기는 쉬워요. 한번 도와주기는 쉬워요. 하지만 그 다음에 관심을 가져주고 또 챙겨주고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장로님은 그런 모습이 계셨고 참 우리 노회에서도 귀감이 되는 장로님이고 전 장로님이고 우리 교회 미자립 교회 위원을 맡고 계셔요. 우리 교회가 왜 축하금을 받게 됐느냐 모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작년까지 미자립 교회였어요. 노회 도움을 받아야지만 교회가 운영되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재정의 40%는 외부 헌금이었어요. 우리 교회 헌금은 60%고, 그래서 교회 식사도 하고 교회 관리도 하고 차량 운행도 하고 갖가지 운영비가 나가게 된 거예요. 그 운영할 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처지였어요. 하지만 우리 교회가 9년 동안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6년 만에 자립화를 선포했어요. 그래서 자립화를 선포했기 때문에 노회에서 축하금을 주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더 든든하게 교회를 세우고 자립해서 은혜스럽게 가라고 노회에서도 도와주려고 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가 작년 하반기부터 임직 받으신 분도 계셨고 또 성도 몇 분이 안 나오게 됐잖아요. 그런데 좀 자립화를 선포해서 교회를 잘 세우려고 하는데 어려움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가 보다. 하나님이 뜻이 있겠지 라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면서 기도를 열심히 해서 연초에 50일 기도하기로 했어요. 50일 동안 작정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예요. 저 목회자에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노회에서도 축하금을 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무엇을 할까라고 기도하는데 교회를 리모델링하자. 11년 동안 헌신하고 봉사한 사람은 한 번도 새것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려본 적이 없어요. 그냥 병원 그대로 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한 번 깨끗한 산뜻한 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리자. 그래서 리모델링을 했었고 그 리모델링 공사비 우리가 저렴하게 잘하게 됐는데 또 노회에서도 도와주셔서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모로 감사하고 감사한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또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잘 인도해 가시고 또 은혜를 주셔서 아름답게 부흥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아름다운 부흥을 꿈꿔야 돼요. 오늘 한 분 한 분이 귀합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들이 잘 세워져가는 교회, 그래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교회, 우리가 함께 마음을 열고 그 하나님 주신 은혜 선물에 감사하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광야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형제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힘들었을 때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승리했습니다. 그 기도의 손을 받쳐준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오늘 교회를 세워갈 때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동역자 없이 교회가 세워질 수 없습니다. 오늘 마음을 함께 모아주고 함께 주님을 닮아가는 동역자 우리 교회에 있게 도와주셔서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데 든든하게 세워가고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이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한 분 한 분 가운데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9장 부르시고 우리 강정용 장로님 나오시겠습니다. 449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49, 4, 4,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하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목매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가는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이 시간 강정용 장로님 제가 잠깐 소개하고 나오겠습니다. 장로님은 우리 용천노회 전 노회장이고요. 또 동방성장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고 또 서울에 있는 청운교회 장로님으로 섬기신 분입니다. 오늘 우리를 위해서 축하하기에 오셨습니다. 우리 환영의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목사님 박수 해주고.
저희가 용천노회에 교회가 260개가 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 중에 미자립 교회가 약 한 저희가 예를 들면 1억 미만, 1년에 1억 미만에 결산하는 교회가 100개가 넘습니다. 미자립 교회가 되게 많고 미자립 교회 중에서 노회에서 지원하는 교회가 한 20개 교회 정도가 있습니다. 20개 교회는 보통 저희들이 한 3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매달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순천 우리 교회가 자립을 하게 되신 겁니다. 최근 저희 노회에 저희들이 이제 미자립교회 지원을 하는데 9년을 지원을 합니다. 9년을 지원해서 자립을 하면 다행이고 안 되면 더 이상 지원을 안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한 교회를 계속 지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9년간 지원을 하는데 9년 지원을 해서 자립을 하는 교회가 최근 10년간 한 교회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 순천 우리 교회는 9년이 채 안 된 6년 만에 자립을 하셔서 노회 내에선 되게 경사고 되게 제가 지금 동반성장위원장인데 너무너무 목사님하고 성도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원래 자립축하금이 과거에 막 여러 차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바뀌고 했다가 최근에 300만 원 정도로 했었어요. 근데 저희들 임원들이 너무 기뻐서 300만 원만 드려가지고 안 되겠다 해서 500만 원을 드리기로 내부 임원회의에 승인을 받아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500만 원을 자립축하금을 드리는데 너무 적은 금액이긴 한데 교회가 아까 제가 목사님하고 식사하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노회가 있는 것은 노회가 교회를 감독하려고 있는 게 아닙니다. 감독하는 일도 하지만 도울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하고 성도님들이 잘 협력하셔서 교회가 이제 여기 리모델링 한번 하셨는데 또 다음번에는 교회를 땅을 사서 옮겨 가시든지 건물 사서 가셔야 되잖아요. 예. 그때 순천 우리 교회가 교회를 짓거나 또 옮겨가거나 할 때 재정적으로 어렵고 할 때 또 노회에 있는 교회들이 지원을 사업을 서로 협력할 수 있는 또 방법도 있고 또 순천 우리 교회에서 또 이웃과 주변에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할 때도 도움이 필요하고 협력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기관이 노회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200교회가 협력할 수 있는 교회들이 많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기도하시고 협력하셔서 노회에 있는 다른 교회를 위해서 260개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같이 협력해서 오늘 같은 이 기쁨이 배가 돼서 더 빠른 시간 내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전으로 세워가시고 또 새로운 성전 마련되기를 제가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